이제 12월 4일 날 00시 43분경에 도착한 후속 부대가 국회 울타리를 넘어서 들어갔는데 그때 민간인들이 별로 없는 지역에 가서 집결해 있으라 이렇게 지시를 했었습니까?
예. 내부 투입한 인원들은 그렇게 지시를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요때 당시에 아까 뭐 15명이 안으로 들어가 있었는데 그 이후에 후속 부대가 더 와가지고 얼마나 또 들어갔었습니까?
예. 추가로 23명이 더 들어가서 최종 저희는 38명이 위치해 있었고, 저희는 대치되어 있는 곳을 회피해서 사람이 없는 곳에 저는 집결해 있으라고 지시했습니다.
아, 네. 집결해 있었다. 그리고 00시 48분경에 국회를 향해 출발한 후속 부대에 대해서는 서강대교를 넘지 말고 기다려라 이렇게 지시를 했었습니까?
예, 넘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지시한 이유는 뭔가요?
상황이 이례적이었고 그 임무가 목적이 불분명하다고 저는 생각했습니다. 그 어떤 작전을 하게 되면 작전 목적이 분명하게 무엇을 위해서라는 목적이 분명해야 되는데 단편적 과업만을 주셨는데 그것이 평상시에 우리가 고민하거나 생각지 못한 그런 임무를 준 겁니다. 국회를 통제하는 문제도 그렇고 또 의원을 끌어내라는 문제를 과업도 그렇고 그것을 들었던 군인 누구도 그걸 정상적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았을 것으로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또한 일단은 후속 부대에 대해서는 오지 않는 게 좋겠다라고 판단하고 그리고 좀 더 저에게는 고민이 필요했던 시간이었습니다.
증인은 이제 그날 12월 4일 공한시경에 국회에서 비상계엄 해제 요구안이 가결된 후에 현장에 있는 팀장이 전화로 특전사가 빠지고 있는 것 같다는 보고를 하자 곧바로 수방사령관에게 전화를 걸어 저희도 퇴출하겠다 이렇게 보고를 한 사실이 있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당시 저는 그 해제 의결이 된 것 자체도 모르는 상황이었었고 다만 보고를 받았을 때 내부에 있는 특전사가 뒤로 빠지는 상황이라고 해서 즉시 사령관께 보고를 하고 퇴출하겠다라고 보고드리고 빠졌습니다.
그러면 뭐 그때 그러면 수방사령관이 그래 빼라, 뭐 군인들을 철수시켜라 이렇게 동의를 했습니까?
예, 바로 승인하셨습니다.
승인을 했고 그거 외에는 따로 위에서부터 바로 철수를 해라 뭐 어째라 이런 얘기를 미리 먼저 들은 건 아닌 거죠?
그렇습니다.
증인이 먼저 건의를 해서 승인을 받고 철수시켰다.
그렇습니다.